안녕하세요. 유전장수입니다. 여러분, 혈관 속에 기름이 꽉 차 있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지금 여러분의 혈관은 깨끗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런데 사실 겉으로 아무 증상이 없다고 해서 안심할 수 없습니다. 혈관 속 지방이 쌓이는 걸 방치하면 심장마비, 뇌졸중 같은 치명적인 병이 여러분을 덮칠 수도 있습니다. 무섭죠? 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실은 고지혈증이 있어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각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조용히 찾아오는 시한폭탄, 고지혈증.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혈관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아주 쉬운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한 가지 음식만 제대로 챙겨 먹어도 혈관 속 기름이 싹 빠져나가면서 고지혈증이 개선된다면 믿으시겠어요? 오늘 그 핵심 비밀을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일. 고지혈증이 위험한 이유. 자, 고지혈증이 정확히 뭔지부터 짚고 넘어가 볼까요? 고지혈증은 한마디로 혈액 속의 지방 성분, 즉 중성지방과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과도하게 쌓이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게 별다른 증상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심장마비, 뇌졸중 같은 심각한 병이 생기면서 아, 내 혈관이 막혀 있었구나 하고 뒤늦게 깨닫게 되는 겁니다. 특히 이런 경험을 하는 분들 중에는 나는 날씬한데, 나는 운동도 하는데 하면서 방심했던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혈관 건강은 겉모습이 아니라 혈액 속 지방 수치가 결정하는 겁니다. 혈액 속 기름이 많아지면 혈관벽에 찌꺼기가 붙고 점점 혈관이 좁아지면서 혈액순환이 어려워지죠. 그러다 혈관이 완전히 막히면 네, 바로 뇌졸중이나 심장마비가 오는 겁니다. 그래서 혈관 건강은 지금 당장 관리해야 해요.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혈관 속 지방을 줄일 수 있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이것을 먹으면 됩니다. 지금부터 혈관 청소에 효과적인 최고의 음식들을 알려드릴게요. 이. 혈관 속 기름을 빼는 이것. 첫 번째, 아보카도. 아보카도는 숲속의 버터라고 불릴 만큼 건강한 지방이 풍부한데요. 여기 들어있는 불포화 지방산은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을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을 늘려줍니다. 즉, 혈관 속 기름을 녹이고 청소해준다는 거죠. 게다가 아보카도에는 칼륨이 풍부해서 나트륨 배출을 도와주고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도 좋아요. 샐러드에 넣어 먹거나 스무디로 만들어 드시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최고입니다. 두 번째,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생선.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을 먹으면 혈액 속 중성지방 수치를 낮출 수 있습니다. 특히 고등어나 연어 같은 등푸른 생선은 혈관 염증을 줄이고 혈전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어요. 일주일에 두세 번만 챙겨 먹어도 확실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혹시 생선을 자주 못 드신다면 오메가쓰리 보충제를 활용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세 번째, 견과류. 견과류는 단순한 간식이 아닙니다. 특히 호두에는 식물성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해서 혈관 건강을 지켜주는 데 큰 도움이 돼요. 아몬드와 피칸 역시 혈액 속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항산화 작용으로 혈관 노화를 막아줍니다. 단, 하루 한 줌 정도, 약 이삼십 그램만 섭취하는 게 좋아요. 너무 많이 먹으면 칼로리가 높아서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마늘. 마늘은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천연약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마늘 속 알리신 성분이 혈관을 확장시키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꾸준히 마늘을 섭취한 사람들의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가 개선됐다는 연구 결과도 많아요. 생으로 먹기가 어렵다면 요리에 넣거나 발효 흑마늘로 만들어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섯 번째, 녹차. 녹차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카테킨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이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관 속 노폐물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루 한두 잔 정도 꾸준히 마시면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카페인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디카페인 녹차를 선택하셔도 괜찮습니다. 삼. 피해야 할 음식. 혈관 건강을 망치는 음식들. 이것만큼은 피하세요. 첫째, 튀긴 음식, 패스트푸드. 트랜스 지방이 많아 혈관을 막습니다. 장기간 섭취하면 동맥경화가 가속화되고 결국 심장마비와 뇌졸중 위험이 크게 증가합니다. 둘째, 설탕이 많은 음식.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고 중성지방을 증가시켜 지방간과 비만의 원인이 됩니다. 결국 혈관 염증을 촉진하고 고혈압, 당뇨병 위험을 높입니다. 셋째, 햄, 소시지, 베이컨과 같은 가공육, 나트륨과 포화지방이 많아 혈관 건강에 악영향을 줍니다. 과도한 섭취는 혈압 상승을 유발하고 심혈관 질환뿐만 아니라 대장암 같은 심각한 질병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혈관을 깨끗하게 만드는 음식들을 알게 되셨죠? 오늘부터 이 다섯 가지 음식을 꾸준히 챙겨 드시고 건강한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운동도 함께 해주시면 혈관 건강이 훨씬 좋아질 겁니다. 여러분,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건강한 정보 많이 알려드릴 테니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